여도 어, 아, 뭐 하면서 어, 뭔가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 네. 일단 그러면 실어부터 섬에 편은 살되는데 누기만 가져갈 수 있다면 뭐로 가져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응, 아무거나. 나. 그럼 일단 집이랑 배. 치... 집이랑 배? 아. 탈출하려고. 여기 배는 좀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저사람 <laughs> <laughs> 양심이 없는 거지. 탈출하려고. 알았어, 그러면은, 그러면, 어, 핸드폰이랑, 핸드폰, 근데 뭐쓸것 같은데? 유리 멜발 뭐가져을 거예요? 나는, 아르냥이랑, 위사. 어, 아르냥, 위사? 이유는, 딱, 간단해. 왜냐면은, 아르냥 가져가고, 평생 여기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아기 만들고, 그리고, 위사, 혹시 뭐, 이런. 뭔 소리야? 있으면은 미사한테 맡기려고 <laughs> 귀여운 유의 이덴시를 남 남겨야지. <웃음> <웃음>